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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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
난 고기.
그럼 난 단호박.
고기.
음.
콩딱지에 손을 집어 먹어도 되겠지?
음,
음, 음.
맛있다.
음! 맛있다!
이거 미나리하니까 괜찮다. 맛있어. 음, 소스를 찍어 먹어야지. 싱거워.
아, 미나리하고 잘 어울리네.
음.
부추보다도 나은 것 같다.
이게 향이 있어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음,
고기도 부드럽고.
음! 라면, 라면, 라면! 우와!
라면 줘, 얘는?
응.
어.
매운 라면이야?
스프 넣었는데 물은 많은데 스프는 적어가지고 안 매워.
음!
뭐.
음. 우리 친구야?
응.
뭐야? 카구리야? 가구리! <laughs>
떡 먹어봐야지. 어, 이거 떡 맛있게 생겼다.
스프가 없는데? 미역 맛있다.
이거 먹어봐.
아니, 미나리가 맛없어서 맛없다.
진짜 미나리.
응.
애들은 미나리 별로 안 좋아하지.
아, 얘나는 좋아할 줄 알았어. 얘는 브로콜리 좋아하고 그래서.
근데 이거 찍어 먹으면. 음, 맛있다. <laughs> 젓가락만 찍어 와서.
응.
먹고 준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
음.
오, 나도 그 생각했는데 저거 찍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음! 맛있어.
너무 맛있다.
내 친구는 바로 라면이야.
얘나 잘라줘야지?
응. 오, 여기 봐봐. 여기 봐요.
내장 때문에 색깔이 그런 거야.
응. 응.
이것도 찍어 먹어봐.
응.
엄청 맛있지.
그냥 먹었어.
진짜 달아.
<laughs>
음. 어, 왜 이렇게 달아?
음,
여기다 어떻게 좀 조금 찍어만 먹어? 어, 근데 너무 맛있다.
음, 장난 아닌데?
이게 건강식이잖아.
이거 전복이 아무것도 안 찍어 먹을 때 맛이 없어.
이거 찍을 수 있잖아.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찍어 먹었어. <laughs>
이것도 찍어 먹고 싶으면 이것도 찍어 먹어.
음. 근데 새우를 이거 찍어 먹어야 맛있지 않을까? 이거 꼬리 아니야 이거?
맛있지?
아, 응, 진짜 맛있어. 음! 새우 줄 때 앞으로 이거 간장 만들어서 주면 어 내가 먹겠다.
응, 알았어.
<laughs> 평소에 새우 안 먹었던 내가 이걸 찍어 먹으니 맛있다. <laughs> 맛있어.
백목이 버섯?
응, 나 그거 먹어. 음, 맞다. 그거 찍어 먹을 걸.
음, 음.
맛있어?
나도 나도.
식감 너무 좋아.
나도, 나도, 나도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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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 그럼 내가 가져가야 <laughs>
응, 안 돼. 응.
기다려봐, 잘라줄게.
응?
가, 다 가져가.
응, 먹어봐. 응, 응, 엄마도 맞아. 진짜 맛있어.
음, 맛있지?
응. 내 맛이 장난이 아니야.
음, 맛있다.
이거 미쳤다. 진짜 맛있어.
그런 말도 알아?
응.
좀 컸다고 저런 말도 한다, 아빠.
음. 게를 한번 잘라봐야 되는데.
어,
옥수수.
알이, 알이 벌써 보여.
맛있어?
우와, 알찼다.
와, 알 찼어. 이 편백나무 냄새 때문에 사람들이 이 나무 찜기를 쓰는 거야.
응.
음,
그래?
음,
이게 몸에도 좋은 피톤치드가 나오고 막 그래.
음.
우와, 이거 게껍데기 아빠 먹는다.
응.
알이 있어, 알이.
오, 너 봐봐, 알.
아이, 맛있겠다.
오빠 알 봐봐.
우와.
야,
이런 게 보이네.
야, 이거 장난 아니다. 아니, 조그만데 알이 <laughs> 몸통 봐. 와. 자, 알 먹어봐.
이거 식었어. 응.
나무 향이랑 고기랑 다 이렇게 배가지고 맛있어, 고기 향이랑.
음!
음, 음, 음! 역시. 얼른 먹어야 돼. 음! 라면 있으면 더 주시면 안 되잖아?
음, 맛있는 게 많은데 라면을 먹어.
음, 고기랑 이런 거 먹어.
그냥 새우 또 까줄까?
응. 매워요. 맞다. 저거 뜨거우면 맛있는데.
음.
음.
꽃게 너무 맛있다.
아니, 꽉 찼지?
음.
호박도 맛있다. 이것도 맛있다. 알도 맛있다. 새우도 맛있다.
내가 너 옥수수 안 먹었지? 옥수수 먹어봐.
응?
옥수수.
하나씩은 다 먹어봐야지. 얼마나 맛있는데.
이거는 미나리 한 개밖에, 미나리 빼줄게, 먹어봐.
어?
응.
나이가 있는데.
없어, 없어. 팽이버섯.
떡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. 떡이 되게 맛있어.
응. 나 하나 먹었어.
나 하나 먹고 있어.
나도 하나 먹어.
왜 물떡물떡한지 알 것 같아.
음. 내가 자세 똑바로 하고 먹어야지.
예쁘게 말해야지.
예쁘게 말한 거야.
그게 뭐 예쁘게 말한 거야? 못되게 말한 거지.
아니야, 엄청 예쁘게 말한 거야.
그만 싸워.